아니야, 아니야. 순돌이 무섭다. 순돌이 무섭다. 무섭다. 이리 와, 해리 이리 와. 순돌이 밥 먹자. 밥 먹자. 순돌이 옷 입었구나. 아이고, 잘 먹네. 밥 따뜻하지? 응? 아이고, 잠깐만. 아이고, 잘 먹네. 먹어, 먹어, 먹어. 복동이 밥 먹어, 맞아 먹어. 그건 너무 많나? 해리니만. 아니, 아니야. 해리 씻으면 안 돼. 응. 복동아 추운데 잘 잤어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복동이 밥 주자. 복동이 밥 주자. 복동이 어디서 잤어? 안 춥나? 밥도 따뜻하다. 응? 복동이 안 춥나? 응? 밥 먹어. 괜찮아, 괜찮아. 복동이 밥 먹는 동안에 기다리자. 응, 간식 하나 먹고, 복동이는 밥 먹고. 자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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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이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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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뒤에 넘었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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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유.
아, 오늘 아침에 일곱 시 돼서.
아.
그래, 이거 얘, 이제 엄마 올 때 돼, 어디서 와.
그러니까, 산에 있다가, 산에 있다 이제 내려오는 거.
내려오는 것 같다. 어, 저녁, 어, 저녁에도 얘 집에 안 잤어.
그러니까.
아니 이제 막은 요 나와 있었는 어제 와서 갔다 오는 거, 요, 요 나오더라고. 산에서 내가 산에서 내려왔거든요.
가서.
그래, 지금 이제 어, 올 때 돼, 어디서 왔다.
이따가.
그 어제도 왔고, 내 요요서
어.
저 봐라, 그것도 못 본다, 저, 저.
나오더라니까.
근데 이렇게 고기도 챙겨주고 가는데, 하기야, 여기 있으면 심심하니까, 위에 올라가면 저 또, 또,
그래, 그래, 얘 심심해서 그래. 지 혼자 얘 뭐 했겠노.
아,
산에 가가, 그, 마마.
아.
그 친구들 개, 그.
있나?
몇 마리 있어요.
그래, 있단다, 그.
다니는 것들 있어요.
얘 신랑도 있고, 저거 엄마도 있고.
음.
그래. 저 엄마, 저 아빠, 뭐, 뭐, 그, 저, 저, 또, 그때 옛날 또, 저, 쑥놈 한 마리 댕기는 그, 지금 하나 더 있어.
자,
저 봐라. 저래 끔찍끔찍 놀래고 잘, 그래. 이게 새끼가 없어요, 지금.
이제 편해졌어. 그래가지고 둘이 놀아봐. 자. 아우, 사랑이 잘하네.
그만. <laughs>
사랑이.
응?
<laughs> 가만히 있네.
응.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사랑이 생일.
또 깎아준다, 깎아준다, 깎아준다.
자, 사랑이 생일 축하한다.
깎아준다. 아, 깎아준다, 사랑이.
자,
옳지. 아이, 잘한다.
자, 아우, 잘한다.
해리도 얼른 죽어야지. 자, 앉아, 앉아.
아이고, 자,
얘 복동이도 먹이고 다 먹이세요. 조용히 하고, 조용히 하고, 애들. 자, 사랑아, 엄마, 엄마랑.
가만히 있네 그래도.
어. 생일 축하한대. 여보.
자, 안아, 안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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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, 안아, 안아.
여기, 여기. <laughs> 보여요?
자, 자,
아이고, 이뻐라. 우리 사랑이 생일 축하해.
일로, 일로 왔어요.
화려하게, 화려하게. 그래, 애들은 쭉 이렇게 같이 있어요, 집들이.
이리 온나.
야,
저봐 먹는 거 가지고 그런다 또.
이리 와.